집에 불 지를 거야. 저는 그때 아내와 3살 배기 큰아들과 함께 온천 숙소로 1박 여행을 와 있었습니다. 저녁 식사 전에 대온천탕에서 한 차례 목욕을 마치고 아들과 함께 여관의 기념품 코너에서 아내가 나오기를 기다리고 있을 때였습니다. 집에다 불 질러버릴 거야 라고 말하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제가 문득 목소리가 난 방향을 둘러보니 두 명의 남녀가 서 있었습니다. 아무래도 여자가 남자에게 그런 말을 했던 것 같았습니다. 귀를 기울여 보니 아니나 다를까 헤어지느니 마느니 하면서 치정싸움 중이었습니다. 제가 호기심이 동해 좀 더 자세히 들으려고 귀를 기울이자 남자가 "야, 다른 사람이 보잖아 지금" 하고 여자를 타일렀습니다. 부끄러워서 아무 일도 없었다는 듯 그 자리를 떠나려 했는데 그 순간 여자가 날카로운 눈빛으로 이쪽을 노려보고 있다는 사실을 깨달았습니다. 미인은 미인인데 왠지 모를 집착이 느껴진다고 할까요? 몹시 무서운 느낌을 받았습니다. 저렇게 귀신 같은 표정이면 남자가 도망갈 만도 하지 하면서 저는 자리를 떴습니다. 그리고 아무 일 없이 즐겁게 여행을 마치고 난 뒤 그 다음 주 일요일이었습니다. 아내한테서 수상한 여자가 집 앞으로 어슬렁거려 라는 말을 들었습니다. 제가 밖에 나가자 그 여자는 순식간에 사라졌습니다. 그런데 다음 주 일요일에도 역시 그 여자가 어슬렁거리고 있는 겁니다. 제가 뒷문으로 돌아 여자가 눈치채지 못하게 우회하여 여자의 등 뒤에서 "무슨 짓이야?" 하고 고함을 치자 여자는 놀라서 뒤를 돌아봤습니다. 맞아요. 그때 본 바로 그 여자였습니다. 이번에는 제가 놀랄 차례였어요. 제가 순간적으로 굳어버린 사이 여자는 바람처럼 어디론가 도망쳤습니다. 저는 집에 들어와서 아내에게 여관에서 있었던 일과 그때 본 여자가 우리 집 현관 앞을 어슬렁거린다는 사실을 이야기했습니다. 아내도 놀라고 겁을 먹은 눈치였죠.
아니, 도대체 왜 우리 집에? 우리 집엔 애도 있는데 혹시 위험한 사람 아니야? 그때는 어쨌든 침착하게 상황을 지켜보기로 했습니다. 평일에도 주위에서 집 주위를 살폈는데 역시나 그 다음 주 일요일에 그 여자가 다시 현관 앞에 나타났습니다. 위험해 보이긴 했지만 상대는 여자기도 하고 또 저도 검도 유단자인지라 아이언 골프채를 들고 짐짓 골프 연습을 하던 척 그 여자에게 말을 걸었습니다. 무슨 볼일이신가요? 말 내용과는 달리 엄하게 몰아세우듯 내뱉었죠. 그러자 그 여자는 현관 너머로 저를 노려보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그 눈빛이 정말 너무나도 무서웠습니다. 정말 다리가 다 덜덜 떨리더군요. 한참을 노려보다 제가 끝내 못 참고 눈을 돌리자 그 여자는 다시 바람처럼 어디론가 도망가 버렸습니다. 쓰러지다시피 집에 뛰어들어가니 창문으로 엿보던 아내도 새파랗게 질린 얼굴로 저를 맞이했습니다. 저희는 얼른 그때 묵었던 숙소에 전화를 해 그 여자에 대해 물어봤습니다. 프론트 담당자는 다른 고객분 정보는 알려드릴 수가 없습니다. 라는 말만 하며 고집을 피웠지만 사정을 이야기한 뒤 알려주지 않으면 경찰에 고소를 넣겠다고 위협하자 지배인 쪽을 바꿔주더군요. 지배인분께 재차 사정을 말씀드려보니 건실한 여관이라 그런지 그 수상한 남녀 2인조를 똑똑히 기억하고 계셨습니다. 지배인분은 다른 손님 정보를 알려드릴 수 없지만 저희 쪽에서 두 손님분께 연락을 취해보겠습니다. 라고 확답해 주셨습니다. 저희는 그렇게 안심하고 전화를 끊었습니다만 잠시 후 여관에서 전화가 걸려왔습니다. 지배인분이 말하길 그 두 남녀는 여관 기록부에 적힌 주소도 전화번호도 다 엉터리였다고 합니다. 다음날 회사 상사와 상담해보니 상사는 즉시 경찰서로 가자고 했습니다. 경찰을 믿을 수 있을까요? 하고 제가 고개를 갸웃거리자 상사는 나도 같이 가줄게 라고 해서 근무 시간이지만 함께 경찰서로 갔습니다.
생활방범과의 초로의 형사님이 진지하게 제 이야기를 들어주셨고 또 상사도 제가 사소한 일로 호들갑을 떨 만한 사람이 아니라고 증언해줬습니다. 형사님은 현관 앞길을 어슬렁거리는 것만 가지곤 사건이 되지 않지만 이번 일요일은 산책 겸 해서 저희 집 앞으로 와주시겠다고 약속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그 주 일요일, 밖에 나가는 것도 무서워 집안에서 가족들이랑 멍하니 있는데 전화가 울렸습니다. 지난번에 뵌 형사님이 지금 현관 앞에 서 있는 여자가 그 여자입니까? 하고 물으시더군요. 제가 무선 전화를 한 손에 들고 2층으로 올라가서 무서워서 몰래 보려고 커튼 너머 현관을 훔쳐보니 역시나 그 여자가 서 있었습니다. 제가 맞아요, 저 여자입니다. 하고 형사님께 말씀드리자 그대로 집에서 나가지 말고 있으세요. 라고 말한 뒤 전화를 끊으셨습니다. 그렇게 30분 정도 기다렸을까요? 현관이 살짝 시끄러운 것 같아 다시 그쪽을 엿보니 그 여자가 흰색 승용차 안으로 연행되는 중이었습니다. 나중에 그 형사님이 자세한 이야기를 들려주셨습니다. 그 여자는 차로 2시간 이상 떨어진 곳에 살고 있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일을 쉬는 매주 일요일에 저희 집을 찾아오고 있었다더군요. 그 여자는 유부남과 불륜관계였는데 헤어지자는 이야기를 듣고 그 남자를 죽여버리려는 생각을 가진 모양이었습니다. 그런데 제가 그 이야기를 엿들어버려서 어째선진 몰라도 그 여자는 저를 먼저 죽여버리려고 했다는 것 같았습니다. 어떻게 제 집 주소를 알았냐고요? 그게 글쎄 저랑 가족이 숙소에서 나오는 걸 미행했다고 하더군요. 돌아오는 전철 안에서 행복해 보이는 저희 가족을 보면서 불륜 때문에 질척한 생활을 보내는 자기와의 차이를 자각하고 그 여자는 저희 가족에게 강한 살의를 느꼈다는 겁니다. 일이 일단락된 뒤 여자 변호사분을 접견하게 되었습니다. 변호사분은 부드러운 목소리로 피고인 여성은 정신에 문제가 있어서 고소해도 원고 측에 승산이 없어요. 그러니 조용히 위자금을 받아 합의를 보는 게 좋겠습니다. 라고 하셨습니다. 제 제보를 잘 봐주신 형사님도 직무상 민사소송의 조언은 금지되어 있지만 혼잣말로 저라면 변호사님 말대로 할 겁니다. 라고 하셔서 저희는 잠자코 위자금을 받았습니다. 그 여자는 지금 정신병으로 요양 중이래요. 형사님께선 그 여자 모습이 또 보이면 즉시 경찰에 연락하세요. 라고 하셨습니다. 누가 뭐라고 하든지 간에 저희 가족에게 있어선 도저히 농담으로 받아들이기 어려웠던 이야기입니다.